오늘도 미주교회협회 안교 교과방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로서 오늘의 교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연구하기 위해 인터넷을 통해 모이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겸손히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저희의 마음과 귀를 열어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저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월 12일 수요일 주제는 예수님의 포도원 비유입니다. 어제 우리는 이사야서 5장에 나타난 포도나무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아낌없는 사랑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5장 4절에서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무엇을 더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며 자신의 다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사야를 통해 포도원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 약 700년이 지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시 그 포도원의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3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비유의 첫 부분은 예수님께서 이사야 5장의 포도원의 노래를 직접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다고 덧붙이시며 이야기를 각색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두 번이나 선지자들을 상징하는 종들을 보내었으나 농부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심지어 그들을 때리고 죽였습니다.
급기야 주인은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라고 하시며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악한 그들은 주인의 아들까지도 결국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사야 5장 4절에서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는 700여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심으로 그분의 사랑을 다시 확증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다함없는 최고의 사랑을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라고 표현했다면 사도 요한은 아들까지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의 언어로는 더 이상 독생자까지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기록합니다. 또한 도저히 말로는 영원하고 변함없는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를 표현할 수 없었기에 요한은 단순히 그것을 보라고 우리를 초청합니다. 요한일서 3장 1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우리 인간들은 이 우주적 대쟁투 가운데 살아가며 많은 고통을 겪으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큰 고통을 겪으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들을 죽기까지 희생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려 봅시다. 본교 교리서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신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의 삶과 죽음을 통하여 그와 분리되는 고통을 겪으셨는데 이것은 어떤 인간도 겪어보지 못한 혹독한 것이었다. 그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똑같은 정도의 고통을 겪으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꼭 그렇게 하셨어야 했을까요? 그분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으셨나요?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선택할 수 있는 더 나은 길이 있었다면 그분은 그것을 선택하셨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당신의 공의와 완전한 사랑을 조금도 타협하지 않으면서 그분의 품성을 온 우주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무엇을 더 바랄 것이 있겠습니까? 오늘의 교과를 요약합니다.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품성인 사랑과 자비, 인내와 희생, 그리고 그분의 의로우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포도원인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 아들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공의를 온 우주 앞에 증명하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교과 내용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을 읽어보라. 그리스도께서는 누구의 질고와 슬픔을 십자가에서 짊어지셨습니까? 이사야 53장 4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여러분, 어린 자녀들을 키우면서 부모들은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때때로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힘들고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특히 말 못하는 어린 아이들이 아플 때에 그러합니다. 밤새 고열에 시달리며 아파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뜬 눈으로 지새우는 부모들은 차라리 내가 대신 아팠으면 하는 마음에 가슴이 타들어갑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파하는 어린 자녀들을 바라보며 부모의 마음이 새카맣게 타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녀들에게는 아무런 실제적 도움이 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다릅니다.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질고와 슬픔을 대신 지셨습니다. 그리고 죄인의 자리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징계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로 인해 죄에서 자유하여 실제적인 평화를 누리며 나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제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과 구원의 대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교과에 실린 영감의 글을 읽겠습니다.
하늘이 줄 수 있는 것은 모두 주어졌다. 그리스도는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으랴고 말씀하셨다. 그처럼 그대를 위한 그분의 돌보심과 수고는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다. 그는 아직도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라고 말씀하신다. 우리 주님께서는 늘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것을 행하시고 우리가 바라는 것 너머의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반응을 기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찬미가 430장에 잘 나타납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고 살 길을 주었다. 너 위에 몸을 줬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너 위에 몸을 줬건만 너 무엇 주느냐? 내 하늘 보좌와 큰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여러분은 이 시간 하나님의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영감의 글을 읽으며 오늘의 교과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모든 행동을 인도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다면 그분께 순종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최소한의 노력만 할 수 있을지 묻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구속주께서 원하시는 바를 다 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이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모든 것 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보잘것없고 작은 삶이지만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